박근혜 시절하고 뭐가 달라졌는지를 잘 모르겠고요.
부동산 정책 포함한 모든 문제의 가장 근본에는 인사가 있다. 그래서 문제가 안 풀리는 겁니다.
그 유서에 정작 하셔야 할 말씀이 없더라고요. 피해자에 대한 사과거든요. 저는 그게 가장 큰 실망이었습니다.
정치적 계산에 의해서 사람의 죽음까지도 이용하는, 이건 거의 뭐 막장이라고.
이용수 할머니한테는 국회의원 되지 마! 그러더니 자기가 되잖아요. 그 유관부서 중에서 법무부는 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과열 현상을 빚던 주택시장이 안정화되고 집값 상승세가 진정되는 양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까?
작동하고 있다고 봅니다.
안 대표님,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어떻게 평가해 보시겠습니까?
23타수 무안타, 타율 0할 0푼 0리. 참 불행한 일 아닙니까? 집을 안 가진 사람은 안 가진 사람대로 내 생에 집을 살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리고 집을 가진 사람은 가진 사람대로 세금 폭탄 때문에 고통받고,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은 이 정부가 제대로 이런 경제를 운용할 능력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 책임자를 문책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로만 부동산 이제는 잡겠다 잡겠다고 하고, 그렇지만 정책의 모든 그 책임을 진 사람은 그대로 두고, 심지어는 뭐 김현미 국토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뭐 재경부 장관이라든지 아니면 대통령 비서실장 영전설만 끊임없이 놔둡니다. 그러면 이 정부에서는 마치 내 생에 집 살 확률이 없는 것처럼 이 부동산 정책이 바뀔 리가 없다는 생각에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또 정부 핵심 그 인사들의 그 행태, 그러니까 당장 청와대에 있는 수석조차도 공직보다는 오히려 아파트 매달리는 그런 모습들, 거기서 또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배신감들을 느낍니다. 그리고 또 공직자 인사 기준이 1주택 내지는 무주택자라는 것도 사실 코미디 아닙니까?
집값이 오른다는 건 이게 서민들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고요. 그 기업한테도 결국 부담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코스트가 되는 거거든요. 임금으로 보전을 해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사기 위해서 뭐 저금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집 사는데 쓰게 되면은 내수 자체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거시경제 전체의 문제고 그걸 잡아야 된다는 데는 동의합니다. 그리고 불평등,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불로소득을 갖다 환수해야 되는, 저는 다 환수해야 된다고 봐요. 굉장히 엄격하게 환수를 해야 된다고 보고, 정말 노동 없이 소득이 있다는 그 전통을 세워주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거기도 동의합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독일에 있었는데 거기서도 함부로 못 올리거든요. 일정 시간 지나면 딱 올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물론 그런 제도가 안착되는데 굉장히 큰 오랜 시간이 걸렸겠지만 그것도 동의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집에 대한 관념을 좀 바꿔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회보장이 없기 때문에 집 한 채가 사회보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산으로 생각을 하지 내가 들어 산다는 거주관념이 아니거든요. 이것도 바꿔야 되는데 이게 바뀌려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사회보장이 <laughs> 많지 않다라든지 이 전체가 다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바꾼다라는 것은 사실 사회적인 합의가 없이는 정권 바뀌면 또다시 돌아갑니다. 그다음에 뭐 세금 올려놓잖아요. 정권 바뀌면 또 깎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잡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인 설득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봐요. 근데 저 사람들이 한 게 바로 뭡니까? 그냥 통과를 시켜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임차인들이 전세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전세값 막 올라가고 아예 전세 매물 자체가 사라져버리고 이러면 임차인들이 굉장히 큰 고통을 받고, 또 한편으로는 물론 기업형도 있지만 정말 그 생계형 임대인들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을 위한 대책 같은 거 마련하지 않고 뭐 시간이 지나면 결국 안정이 될 것이다, 이런 논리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민심이 쭉 툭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 연설이 겉도는 거죠. 그냥 협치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제 통과시킨 게 부동산 3법이잖아요. 그로 인해서 민심이 좀 악화된 측면이 있겠고, 이게 정상적인 절차를 벗어나게 되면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게 아주 피곤하고 골치 아픈 거예요. 생각이 다른 사람들끼리 합의점을 끌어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합의를 얻어내야지 이 사회적인 설득력을 갖는 거잖아요. 사회적 합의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걸 그냥 생략하고 힘으로 이제 밀어붙이다 보니까 당연히 민심 이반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요. 민심의 이반이 일어나니까 그다음부터는 애들리브예요. 거의 뭐 그냥 애들리브로 막 행정수도가 나오지 않나 막 갑자기 마구마구 막 질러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게 국가 대사를 결정하는 일들이 이렇게 그 지지율 그냥 눈치 보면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나와도 되는가 이런 걱정도 되고 그러는데.
덧붙이고 싶은 것이 이제는 더 이상 부동산 정책을 국토부 장관이 주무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예를 들면 교육 정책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많은 부처들이 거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국토부 장관이 이 부동산 정책의 모든 책임을 짊어지기보다는 오히려 경제부총리라든지 아니면 국무총리 정도 수준에서 종합적으로 다른 부처들과 다 조율해서 부동산 정책을 내는 것이 보다 더 실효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는 시대가 굉장히 많이 지나서 한 부처가 아니라 여러 부처에 연결이 돼서 한 분야의 정책이 다른 분야에 영향을 미치고 이런 일들밖에는 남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부 운용 자체도 가장 중요한 부동산 정책, 이것도 유관 부처들끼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율을 해서 정책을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들. 교육 정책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시대 여러 가지 온라인 교육이라든지 또는 문화적인 컨텐츠라든지 다른 많은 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동 문제와도 직업과도 사실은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교육 개혁만 해서 계속 실패했던 이유가 전체 사회 개혁, 그러니까 일자리 개혁의 종속 변수가 이제는 교육개혁이 된 겁니다. 이런 것들까지 염두에 두고 전체를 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교육개혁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요한 몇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최소한 제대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부 체계나 일하는 프로세스들을 만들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동산 정책도 이제 더 이상 지금까지 일하는 방식이나 업무 프로세스로는 해결하지 못한다. 그걸 먼저 깨닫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 그렇게 접근하는 게 지금 현 정부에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유관부서 중에서 법무부는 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요즘은 법무부 장관이만 국토부 장관 역할을 해가지고 말이죠. <laughs> 대통령이 기자회견 한 지 꽤 오래됐죠. 기자회견 거의 없잖아요, 그냥. 시시각각 대통령이 그 국민들에게 도움을 또는 설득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특히 부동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3법이 됐을 때는 굉장히 많은 반발이 있잖아요. 이럴 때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설득을 해야 되거든요. 앞으로 초기 단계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을 갖다 우리가 최소한 그 고통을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를 믿고 기다려 주십시오 라든지 이런 메시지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다음 질문 다 받고 반박하고 이게 없어요, 지금 전혀. 박근혜 시절하고 뭐가 달라졌는지를 잘 모르겠고요.
문제 푸는 거는 사람이 풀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다행인 점은 5천만 인구의 나라 중에 우리나라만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전문가를 갖춘 나라가 없습니다. 제가 유럽에서도 있으면서 여러 나라를 다녀봤지만 유럽의 각 나라들만 해도 자기가 특화된 분야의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고 그 분야를 열심히 추구하지 우리나라처럼 거의 다방면에서 이렇게 전문가들이 있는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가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인재를 뽑아서 쓰면 굉장히 저는 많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대통령이 가진 권한 중에 가장 가치 있는 권한은 전국에 널려 있는 인재를 공공 업무에다가 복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 요청을 하는 것, 그것이 대통령이 가진 제일 큰 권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인사에서 탈피하는 것이 이 위기에서 탈출하는 길이다. 이 많은 인재풀 중에 절반 잘라서 우리 편만, 그리고 그 중에서도 내가 만나본 사람만, 또 그 중에서도 내 말 잘 듣는 사람만 이렇게 쓰다 보니까 제대로 된 업무 역량이 없는 사람들이 중요한 일 해결에 나서게 된 것 아닙니까? 그래서 문제가 안 풀리는 겁니다. 부동산 정책 포함한 모든 문제의 해결의 가장 근본에는 인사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듣자 하니까 대통령을 못 만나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노무현 대통령 그냥 사람들 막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걸 좋아했잖아요. 근데 그게 만나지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시기마다 대통령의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좀 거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의전용이죠, 거의. 그래서 대통령 모습 보는 건 그냥 이렇게 행사할 때 이렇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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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하나마나한 얘기 이렇게 하는 거, 이것만 보잖아요. 정말 대통령의 중요한 결정들, 당이 잘못했을 땐 올바른 윤리적 기능들을, 윤리적 결정들을 내려줘야 되는데 아주 중요한 결단, 결단, 결단의 순간마다 대통령은 없어요. 그래서 대통령을 찾습니다. 행방불명이에요. 이 정권이 처음에 등장했을 때만 해도 좋은 모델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 원전 있잖아요. 재가동할까 말 것인가를 숙의민주주의라 그래서 전문가들 모셔가지고 패널들 뽑아가지고 서로 설명 듣게 한 다음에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재가동을 하기로 결정이 냈는데 사실 저는 원전에서 벗어나는 게 옳다고 봐요. 그래서 제 뜻에는 위배되는, 반대되는 그런 결정이 내려졌지만 일단 숙의 민주주의를 통해서 이게 결정이 됐기 때문에 제가 수긍을 하고 동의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민주주의라고 봐요. 근데 이런 모델들이 지금 다 사라지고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고 그다음 졸속이고 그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애들리브예요. 즉흥적이고 오로지 그때그때 그 지지율 뭐 이런 거 관리? 대통령 지지율 관리 차원? 이런 차원에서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많은 복잡한 문제들이 얽혀 있고 이거 풀어야 됩니다. 우리 사회가. 제가 볼 땐 우리 사회가 지금 정점에 다다랐거든요. 정점에 다다라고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이미 정치는 제가 볼 때 노무현 대통령까지 정점에 갔다가 계속 이게 나중에 우리 사회가 좀 깔아앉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싸울 때가 아닙니다. 정말로 토의하고 합의하고 그다음에 사회적인 합의를 얻어내려는 노력들을 여야가 같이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또 부동산 관련해서 국론이 분열되고 국민들이 실망을 크게 한 요인 중에 하나가 저는 잘못된 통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부에서 처음에 통계청장이 제대로 하려고 하는데 그 통계청장을 갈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통계 자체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더 이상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또 대통령이 직접 이야기하는, 인용하는 통계 자체에 대해서도 현실과 너무 다르니까 결국은 실망하게 되고, 그러면 대통령이 제대로 된 상황인식이 지금 부족한 것 아닌가, 이런 많은 비판들이 나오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숫자로 진실을 또는 지금 현재 현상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정말 숫자로 이제 더 이상 장난하지 말고 더 엄정하게 객관적인 사실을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사실에 근거한 상황 인식, 그리고 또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적인 사고방식, 문제풀이 접근, 이런 것이 우리나라의 가장 부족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 가장 아쉽습니다.
이번에도 갑자기 집값 안정됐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아니, 부동산 3법 통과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벌써 결과를 얘기를 하냐는 거죠. 근데 대통령의 메시지가 적절하지 못하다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늘 자화자찬이잖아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대통령은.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항상 그 대통령이 발언하게 되면 또 터지잖아요. 또 터지고 또 터지고 이런단 말이죠.
코로나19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입니다.
메르켈 총리 담화 영상을 봤습니다. 정말 저 감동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냉정하고 실망스러운 진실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정부에서는 어떤 어떤 일을 하고 있으니까 믿어달라고 국민들께 호소하고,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사회 각계각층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슈퍼마켓에 그 물건을 다시 채워 넣는 분들 감사하다, 그 의료 현장에서 방호복 입고 열심히 일하는 그런 의료 인력들 감사하다, 이렇게 구석구석 또 감사 인사들을 하면서 정말 국민 화합 통합을 시키는 모습을 보고 국가 지도자의 담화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분은 보수주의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상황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모든 걸 투명하게 얘기하겠다라는 원칙들을 얘기를 하면서 국민들을 통합을 시켜내잖아요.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계속 자화자찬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분이 해야 될 얘기는 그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지금 고통받는 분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다음에 오류를 범하고 실수를 범한 거는 범할 수 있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처리하는 방식이거든요. 실수를 실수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노력하겠습니다. 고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면서 국민들을 위로하고 하나로 통합시켜내면서 자기들이 가는 정책 방향에 대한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이런 식의 자화자찬으로만 가고 있는 게 좀 안타까워요.
Dass wir die politischen Entscheidungen auch transparent machen und erläutern. Dass wir unser Handeln möglichst gut begründen und kommunizieren, damit es nachvollziehbar wird. Ich glaube fest daran, dass wir diese Aufgabe bestehen, wenn wirklich alle Bürgerinnen und Bürger sie als ihre Aufgabe begreifen.
국민들과 그리고 피해 호소인 또 여성 인권을 위해서 노력.
권력형 성범죄를 저지르고 피해 호소인을 외치다 서울 부산시장의 성범죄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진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프레임 싸움이거든요. 피해 호소인이라고 한다면 아직 사건이 쉽게 말하면 사건에 대한 성격을 결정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 사건의 가해자로 지목된 분은 사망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경찰 수사가 없단 얘기거든요. 검찰의 기소권도 없어지는 것이고요. 라고 했을 때, 아, 저 사람들이 이 문제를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고요. 그래서 이 사태를 보게 되면은 이 자체가 박원순 시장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게끔 주변 사람들이 그런 환경을 조성을 했고, 다시 말하면 이런 일이 벌어졌더니 조문을 하잖아요. 원래 유가족은 뭘 하려고 했냐면은 그 사적으로 가족장을 치르려고 했는데 갑자기 와서 공적으로 서울시장을 치렀단 말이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걸 민주당에서 추진한 거잖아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피해 여성에 대해서 너 때문에 뭐 돌아가셨다라든지, 그 다음에 그 지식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박원순 시장의 가치가 뭐 100조래나 어쩌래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간디도 알고 보면 나쁜 짓 많이 했다, 뭐 마틴 루터 킹도 나쁜 짓 많이 했다 등등등등, 원래 위인들은 나쁜 짓 하는 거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옹호 논리들을 갖다가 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인문 등신체라고 하는데 <laughs> 이래가지고 그 인문학까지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옹호해주는 게 있는데, 제가 볼 땐 이 전체가, 그 다음에 남인윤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성운동의 대모라고 얘기를 하는 분은 아니에요. 그분이 이걸 했다는 거 아니에요. 황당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가해 구조가 있는 거예요. 거대한 가해 구조가 있고 그런 가해 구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박원순 시장 같은 경우 뭐 그분은 이제 뭐 돌아가셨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우리가 더 중요하게 반성해야 될 것은 그 후에 벌어졌던 일이에요. 이게 가족장에서 서울시장으로 바뀌는 거. 그 다음에 더 나아가가지고는 지식인들이 추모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서 가해자한테 2차 가해, 심지어는 아주 노골적인 2차 가해까지 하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임은정 그 검사인가? 그 지지자들은 와, 막 입에 정말 담기 어려운 걸 가지고 그 피해 여성을 공격을 해댔단 말이죠. 이런 2차 가해까지 이루어지는 이 분위기가 더 큰 문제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범죄가 벌어지고, 더 중요한 것은 박원순 시장 어떻게 기릴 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도대체 이런 사건이 벌어지게 했던 우리 사회의 그 뿌리 깊은 이 가해의 구조 있잖아요. 이걸 반성하고 척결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한마디로 말과 행동이 다른 것 아닙니까? 뭐 대통령도 대선 때 페미니스트 대통령이라고 말을 하고, 안희정 전 지사나 오거돈 전 시장이나 박원순 전 시장이나 모두 다 젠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고 본인 스스로 뭐 이야기를 했던 분들이, 사람의 진심은 행동에서 나옵니다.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진심을 알 수가 있는 것인데, 지금까지 행동을 보면 이런 것들은 다 거짓이었다. 실제로 믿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했다. 모든 게 선거에서 표를 얻고 권력을 획득하기 위한 것밖에는 없고 나머지 가치들에 대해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사실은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저는 이번 건을 보면서 정말로 실망했던 것이 시민단체들입니다. 특히 여성단체들, 그렇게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여성의 인권 신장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라는 것이 정말 아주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는, 장기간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도 그렇게 사회가 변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렵게 쌓아놓은 것을 단지 우리 편이라는 이유로 송두리째 무너뜨린 겁니다. 사회의 귀중한 자산이나 쌓아온 것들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씻을 수 없는 죄를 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덧붙여서 여기에 정치권이 특히 집권 여당의 경우에 서울시장으로 치르는 것 때문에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 정말로 크게 반대를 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박원순 시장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인연이 있는 사람이라 저는 정말 문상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서울시장으로 하는 것은 그러면 거기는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옳지 않은 그런 형식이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사람조차도 그것에 대해서 참여하지 못하도록 막은 모든 것을 정치적 계산에 의해서 사람의 죽음까지도 이용하는, 이건 거의 뭐 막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도 정말로 참담한 그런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 영어로 burden of commitment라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하게 되면 그건 내가 지켜야 되거든요. 내가 저 사람 이것 때문에 비판했다라면 그 말은 내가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래야 의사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 이 운동권들이 사실 우리가 평등 얘기 외치고 인권 외치고 여성 해방 외치고 이미 1980년대 말부터 뭐 딸들아 일어나라 외쳐라 이런 식의 그 여성 해방과 같이 부르고 이랬던 사람들인데 배추도 소금 뿌려놓으면 이렇게 절더라고요. 근데 몇십 년 동안 그 이념의 세례를 받았는데 어떻게 그냥 방수야 다 털어내고 <laughs> 몸은 하나도 안 변했다라는 게 좀 놀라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각드는 게 그럼 저 사람들이 외쳤던 그 이념과 저 사람들이 주창했던 가치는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 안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자기 출세를 위한 상징자본 아니었나. 이게 내면화가 안 되잖아요. 아무리 나쁜 사람이다 하더라도 막 자기가 어떤 말을 하다면은 <laughs> 이게 스며드는데 어떻게 몸에 하나도 스며들지 않을 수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번은 특히 굉장히 센 거죠. 이 사태가 이제 벌어졌는데 이제까지 벌어졌던 그 모든 자기 배반들의 결정판이 이거였다고 보고요. 박원순 시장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그분의 시정이라든지 상당히 높이 평가하는데 돌아가시는 순간에 그 유서에 봤는데 거기 정작 하셔야 할 말씀이 없더라고요. 그건 바로 뭐냐면 피해자에 대한 사과거든요. 근데 미안하다는 말을 딴 사람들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하고 정작 그 피해자에 대한 미안하다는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가장 큰 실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반드시 남겨야 할 그 말, 인정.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사과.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다는 것이, 저는 그 앞에서 그 실수한 것도 물론 실망스러웠지만은 그것보다 더 실망스러웠던 부분은 그 부분이었습니다. 사실은.
이것은 정말 할머니들한테 쓰는 게 아니고 도대체 어디 쓰는지.
다음은 이 시민운동의 감시 기능 상실과 이 NGO가 친정부 기구가 되고 이권단체로 타락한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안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민단체가 민주주의의 핵심 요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보면 정부가 있고 그 다음 또 NGO, 그 Non-Government Organization이죠. 정부 살아있는 권력들을 제대로 감시하고 견제하는 게 시민단체 원래 그 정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Non-Government Organization이 아니라 Near Government Organization, <laughs> 친정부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 시민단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시민단체가 아닙니다. 시민단체가 아닌 곳에 또 정부가 지원을 하고 보조를 하면 그건 안 됩니다. 진정으로 시민단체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진보정부가 됐던 보수정부가 됐던 현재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제대로 그 감시하고 견제하는 그것이 올바른 그 길 아니겠습니까? 물론 저 보면은 지금도 그런 의지를 가지고 올바른 길을 가려고 하는 그런 시민단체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정말 실망스럽게 놀랍게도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저는 그전까지는 진정한 시민단체라고 생각했던 그런 단체들이 이제는 더 이상 시민단체가 아니게 되어버리는, 그러면서도 스스로 반성이나 성찰을 하지 않는 그런 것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계속 퇴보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 이번 사건들을 계기로 어떻게 하면 진정한 의미의 시민단체를 다시 재구성하느냐, 그게 우리 사회의 아주 큰 숙제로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한번 좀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참여연대는 조국을 찬성하는 입장을 보였고요. 그런 다음에 여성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정의연을 옹호하는 활동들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민변 있죠. 민변은 사실 거의 권력기구가 됐거든요. 이분들 뭐 법무부니 뭐 이래가지고 사실 한국 사회의 그 사회 정의를 무너뜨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민언련이라고 있잖아요. 이건 거의 뭐 어용단체가 돼가지고 모든 고소고발을 대신해주고 있어요. 정부를 대신해가지고. 요번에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한 그 사건도 이 사람들이 고발한 거거든요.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3의 섹터가 있어야 돼요. 어차피 정치판은 여야 갈려서 싸우게 돼 있거든요. 진영으로 갈려서. 그랬을 때 어느 쪽 진영이 잘했는지 어느 쪽 진영이 못했는지를 판정해줄, 뭔가 공정하게 판정해줄 어떤 기준점의 역할을 해주는 게 시민단체 역할인데 그게 지금 다 사라져버린 거죠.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사회가 그냥 두 진영으로 쪼개진 겁니다. 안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정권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쪼개졌어요. 그 전에 시민단체가 역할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잘못하면 성향은 친정부적이다 하더라도 정부 잘못한 거 비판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 비판을 안 해요. 비판을 안 합니다. 못하는 거죠. 완전히 한 통속이 돼가지고 같이 그 뭐 행동대원 역할을 하거든. 정부를 위해 가지고 고소 고발을 대신해주고 이런 식의 행동대원까지. 더 중요한 건 재정 문제거든요. 그 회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정치화돼 있다 보니까 만약에 정부 비판하는 성명을 딱 내면 회원이 몇백 명이 두두두둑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계속 게시판에도 공격을 해야 되고 특히 대깨문들. 이 대깨문이라는 세력이 제3의 영역을 갖다가 없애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려면은 여러분들 정당에다 돈 갖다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시민단체 좀 제발 좀 그거 흔들리지 않게끔 어떤 정권이 들어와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끔 튼튼한 이걸 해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인적 결합이거든요. 여기 있는 사람들 정의연도 결국 그거 아니에요. 윤미향이. 이용수 할머니한테는 국회의원 되지 마 그러더니 <laughs> 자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되면은 시민단체와 정치권 사이에는 유착관계가 형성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시민단체가 재정이 없다 보니까 정부 프로젝트 따먹는 거거든요. 일종의 사업이 되다 보니까 비판적인 목소리를 못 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망가졌습니다. 대부분 다 망가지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 제3의 섹터가 사라진 거예요. 그나마 또 역할을 할 지식인들마저도 좀 편갈라가지고 저쪽에 다 붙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완전히 사회가 두 쪽에 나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좋으니까 시민단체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단체가 재정적으로 지원을 받아야 되고.
제가 최근에 시민단체에 계셨던 분 한 분을 만나 뵀습니다. 그 시민단체가 친정부 사실은 시민단체인데요. 본인이 그래도 틀린 건 틀린 거라고 생각해서 그 친정부 시민단체 내에서도 목소리를 내시던 분입니다. 근데 어느 날 청와대에서 전화가 왔답니다. 그러면서도 뭐 하는 말이 조금 있으면 여기 와서 일하실 수도 있는 분인데 이제 그만 이야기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왜 그러시냐.
그리고 그 전화를 그분만 받은 게 아니라 뭐 거기 구성원들 대부분이 그런 식으로 전화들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견디지 못하고 나와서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의 시민단체를 지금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 분인데, 그런 것도 이번에 시민단체가 완전히 그 친정부 단체가 되어버리는 그 요소 중에 하나 같습니다.
좀 깐나 새끼들이 말이지.
지난 총선을 보면 혐오하는 정당보다는 큰 실망감을 안겨준 정당에 표를 줬다고 합니다.
<laughs> 보수가 왜 망했냐면은 합리적인 보수는 어음이고 이 극우한테 현찰 위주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당론이라는 것을 내세워서 의원들의 우려사항들 입을 막는 거죠, 사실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문재인 시즌2가 되지 않을까.